할머니. 핸드 출발이야. 너 오지 않고 있니? 깜깜하네. 깜깜하다. 아침 자야 되네. 못 간.
이거 읽어줘야지, 너가.
너 안 돼.
그러면 자야겠다.
어, 어찌르는 말. 뿌끄뿌끄 물고기야 이거?
음.
뽀글뽀글 물고기야. 너 오지 않고 있니? 시계, 엄마 시계야.
음.
시계야, 너 우리지 알고 있니? 우리 살았다.
에녹아.
어, 여기도 유이도 공돌이 기다리고 있네.
진짜?
응.
어디?
여기
그 다음 장 넘겨봐봐.
맞네.
응, 따냐니.
여기잖아.
다 기다리고 있었구나.
엄마 제발.